사람이 죽어 천당에 가면은 그 입구에 베드로 사도가 앉아서 천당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간단한 시험을 치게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부부가 둘 다 죽어서 천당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발 앞서 도착한 남편에게 먼저 베드로 사도가 묻습니다. 어디서 왔소? 자, 그러니까 그 남편이요, 한국에서 왔습니다. 자, 베드로가 이제 묻습니다. 한국을 영어로 한번 써보시오. 자, 그랬더니 남편이 영어로 또박또박 K O R E A. 자, 그러니까 베드로가 보고 합격입니다. 들어가십시오. 자, 그런데 그때 이제 들어, 그가 들어가는 순간에 베드로 사도가 급히 화장실을 다녀야 하겠기에, 아, 내가 올 때까지 좀 대신 문을 좀 지켜주시고, 예, 새로 도착하는 사람들에게 간단한 시험 문제를 좀 내주십시오. 자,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이 베드로 대신 문을 지키고 있는데 바로 그때 자기 아내가 그 천국문으로 다가오더라는 겁니다. 자, 그러자 이 남편이요, 곰곰이 생각한 끝에 아내에게 문제를 줍니다. 체코슬로바키아를 독일어로 한번 써보시오. 자, 썼겠습니까? 못 썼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괴테란 사람은 그런 말을 했어요. 왕이나 백성이나 가정에서 행복을 찾는 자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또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는요, 가정에서 행복을 얻을 수 없다면 어디에서도 행복을 얻을 수 없다. 자, 가정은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신 가장 첫 번째 공동체고 가장 중요한, 예, 그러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어떻게 해서든지 가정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정만 파괴되면 뭐 공동체, 어떠한 사회, 나라도 파괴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다. 자, 그만큼 가정은 아주 소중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땅의 천국과 같은 그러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든지 가정을 지켜야 된다. 자, 가정은 결혼으로, 결혼으로부터 시작되고, 예, 결혼은 반드시 남녀로 시작돼야 한다. 자, 그런 말이 있어요. 예. 가정은 결혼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결혼은 남녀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남자가 부모 곁을 떠나, 그렇죠, 한 아내, 여자와 같이 어떻게 짝을 이루라. 그것이 하나님이 이 땅에 주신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되면은요, 그때는 분명히 그 어긴 대가가 꼭 치러지게 됩니다. 자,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행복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가정의 가장 기초 단위가 부부입니다. 부부. 예. 그래서 이 바울은요, 가정 행복의 원리를 바로 이 부부 윤리에서부터 시작이 된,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유교는요, 이 뭐예요? 아버지와 자식 간의 관계. 예. 그것이 유교의 그런 근본 원리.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가장 기초 원리가 뭐냐? 부부가 하나 되는 겁니다. 그럴 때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행복을 이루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 자, 그래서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자, 이 행복한 가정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이게 만들어 갈 수 있을까? 자, 오늘 본문에 바로 그 말씀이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 첫 번째는요, 행복한 가정의 원리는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다. 복종하는 것. 자, 오 장 이십이 절을 한번 보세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자, 뭐라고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자, 오늘날 이 말이 아내들에게 통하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자, 왜 이 말씀을 하시는가? 그거는 가정을 화평케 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가정을 든든하게 세워가기 위해서는 가정 안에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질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질서가. 자, 여기 보면 뭐라고 했어요? 예? 아내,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라. 예. 자, 예수님과 교회의 비교를 하면서 이 아내와 남편의 이 복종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에요. 또 이 교회의 몸도 예수님이에요. 자, 몸과 머리는 결코 뗄라야 뗄 수 없는 그러한 사이예요. 아주 유기적인 관계예요. 그렇듯이 부부도 마찬가지. 부부도 떼어질 수 없는 관계예요.
어떻게 해든지 부부가 갈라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됨 같이 남편이 가정의 머리가 된다고 그랬어요. 머리. 머리와 몸은 무슨 뭐 이게 상하 관계가 아니에요. 아, 이 머리가 높고 몸은 뭐 아주 그냥 아주 낮은, 예, 그러한 아주 뭡니까? 그래서 이 절대 이 무슨 머리에 복종하라 이런 상하적인 그런 계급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이 중요한 거예요. 머리가 있고 몸도 있고 그래야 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나 머리에서부터 뭐가 아니에요. 뇌에서부터 온몸에 자, 이게 명령이 조달되는 거예요. 그러면 온 몸이 그 머리에서 나온 걸 가지고 같이 해서 행동으로 옮기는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군대에 예를 들면요. 자, 뭐 군대에 좀 자기보다 높은 계급이 있는 그런 사람들, 자, 쫄병이 뭐 그 말을 듣습니다. 근데 꼭 무슨 뭐 계급이 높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옳은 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무슨 더 선하고, 아, 뭐 그 사람이 인품이 좋고 그렇진 않아요. 그러나 어떻게 해요? 지키는 거예요. 그 말을 따르는 거예요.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복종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게 질서예요. 질서. 가정에도 질서가 있다는 거예요. 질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남편을 가정의 머리로 세웠다. 아내는 몸이다. 자, 그래서 같이 유기적인 관계로 그 남편에게 복종을 하게 되면 가정은 평화로워진다. 자, 참 그렇습니다. 이 남자들이라는 것이요, 참, 참 어떻게 보면 좀 푼수 같기도 해요. 네. 그죠? 아내가 남편에게 그냥 한마디 인정하는 말만 해주면 그, 그 남편이 그냥, 그냥 아주 그냥 힘이 솟는 거예요. 네. 자, 오늘날 여러분 보세요. 남편의 권위가 아주 그냥 바닥으로 떨어진 시대가 돼버렸어요. 네. 왜 그렇습니까? 이 복종이라는 것이 뭐냐면 아래에서 들어준다, 그런 거예요. 그게, 그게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을 잘 들어주면은 그게 인정하는 거예요. 남편이 인정해 주는 거예요. 잘 들으면 복종하는 거예요. 복종하는 거. 그런데 오늘날 아내들이 남편의 말을 안 듣겠다는 거예요. 안 듣겠다는 거예요. 너는 말해라. 난 나대로 한다. 도리어 심지어 어떻게 돼요? 자녀 앞에서 남편에게 막 험담을 하는 거예요. 아, 막 흉을 보는 거예요. 아, 그 막 큰 소리로 막 대들어요. 자, 그러면 그 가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가정이 평화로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종의 개념이 그런 개념이에요. 뭐 그냥 남편을 무조건 뭐 그냥 뭐 굽신굽신 하라는 게 아니라 인정해 주라는 거예요. 가정의 그런 머리로 가정을 이끌어가. 저 여기 보세요. 자, 또 뭐라고 합니까?
주께 하듯 하라 그랬어요. 이십이 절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주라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예수님. 예. 자, 물론 여러분 이건 뭐 이 아내들이 뭐 이렇게만 살아야 되느냐? 뒤에 가면 또 남편들도 또 그렇게 이게 그냥 뭐 아내들을 아주 신주 받들 듯이 받드는 말씀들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주께 하듯 하라. 주님께 어떻게 하십니까? 아이, 뭐 주님 말 내가 뭐 안 듣겠다. 아, 주님 말 틀렸다. 예? 그렇게 해서 막 주님한테 막 대항합니까? 안 하잖아요. 예, 백 퍼센트잖아요. 주님 말씀. 그렇듯이 남편 말에 백 퍼센트 복종하는 그런 아내가 되라. 여러분, 옛날 청교도의 이 부인들은요, 참 남편에게 뭐 제안을 많이 해요. 예, 좋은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결국은요, 남편 뜻대로 하십시오. 그게 청교도들의 그 아내들의 그러한 모습이었어요. 자, 그래서 청교도가 이렇게 잘 세워져 가고 미국을 세우는 이 밑바탕이 된 것을 봅니다. 그렇습니다. 세워주는 거예요. 세워. 옛날에 빅토리아 여왕이요, 알버트 남편과 한바탕 싸움을 했어요. 아, 그래가지고 뭐 그냥 뭐 이 방문을 이 남편이 그냥 닫고 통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그 빅토리아 여왕이 남편 방에 가가지고 방문을 노크를 하는 거예요. 누구시요? 아, 영국의 여왕입니다. 그랬더니 그냥 어떻게 해요? 그 다음부터는 뭐 계속 뭐 그냥 뭐 아무 소리도 안 해요. 계속 노크를 해도 계속 문을 안 열어주는 거예요. 또 그냥 나중에 누구시오 하니까, 아, 당신의 아내입니다. 그랬더니 그때 문을 열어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 아내는 남편을 인정해 주기만 하면 남편은 얼마든지, 예, 가장으로서 집안에서 정말 이 세상 밖에 나가서 힘든 일이 있어도 다 어떻게든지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고 가정을 세우는 그러한 남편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또 보시면요. 자, 이제 아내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아내. 자, 오 장 이십오 절로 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자, 여기 보면 이제 남편들이 아내에게 해야 할 일들이에요. 자, 먼저 뭐예요? 사랑하라, 사랑. 예, 어떻게 사랑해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셨듯이 사랑하라. 자, 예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몸도 아낌없이 다 전부를 주셨어요. 그렇죠? 피와 물과 모든 것을 쏟으셔서 교회를 세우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교회를 그만큼 사랑한 것 같이 남편도 아내를 어떻게 해요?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된다. 자, 여러분, 아내들은요, 어, 뭐 큰 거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보통 보면 그냥 남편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걸, 관심을 가져주는 걸 원해요. 그렇죠? 예, 작은 거, 행동 하나하나. 예. 자, 한 예를 들면요. 자, 아내가 눈 밑에 생긴 주름을 보면서 남편에게 하소연을 합니다. 아내가, 여보, 이 주름 좀 봐. 나도 이젠 할머니 다 됐어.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그렇게 하니까요, 남편이 걱정 마. 요새 주름살 없애는 방법이 많아. 주름살 펴는 보톡스 수술도 있고 주름 없애는 화장품도 많아. 자, 그랬더니 아내가요, 아유, 시끄러워요. 다 당신 때문에 내가 마음고생해서 오늘날 이 꼴이 됐지. 자, 그랬더니 남편은요, 아이, 그럼 내가 어째, 어쨌다고. 아, 그리고 지금 와서 그걸 따지면 어떻게 해? 방법이 있는데도 바가지나 긁으면 나더러 어쩌라는 거야. 자, 이것이 보통 우리 부부들의 그러한 대화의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요, 이때 남편이요, 자, 아, 당신은 어떻게 돼도 예뻐. 쪼그랑 할머니가 되어도 나한테는 당신이 최고야. 아이고, 나랑 애들 뒷바라지 않으라고 주름살이 생겼구나. 당신 정말 고마워, 고마워. 자, 여러분, 아내가 남편에게 이 이야기를 하는 거는 어떤 해결책을 얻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예. 뭐 해결이라는 게 어디 그렇게 완전한 게 있겠습니까? 다만 이 아내가 원하는 건 남편으로부터 위로를 받기 원하는, 관심을 좀 가져주기 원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남편이 집에 들어와서 저녁상 차려준 걸 맛있게 먹습니다. 아내는 다 그 모습이 기쁜 거예요. 그게 이 아내에게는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자, 거기다가 이야, 정말 죽여줘. 너무너무 맛있어. 어떤 뭐 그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보다도 이 당신이 차려준 이 상, 이 밥은 너무 맛있어. 당신이 최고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내는 거기서 그냥 그냥 아주 엔돌핀이 막 솟구쳐 오르는 기쁜 거예요. 가정을 어떻게 해요? 정말 잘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자, 작은 관심 하나가 그만큼 아내에게는 큰 힘이 된다.
자, 그러니까 아내 사랑하기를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한 것이 하라. 또 여러분 보세요. 이십육 절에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 또 남편은 아내에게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아내를 거룩하게 해줘야 됩니다. 거룩. 거룩이라는 것은 구별되다 그러는 거예요. 구별되다. 뭐 그래서 아내를 거룩하게 해주기 위해서 맨날 아내 세수시켜주고 뭐 목욕시켜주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왜? 아내를 예수님 닮는 여인으로, 어진 여인, 그렇죠. 현명한 여인으로 아내를 그렇게 인도해 줄 수 있는 그 남편이 되는데요. 어떻게 그 인도할 수 있느냐? 오늘 보면 말씀으로 하라는 거예요. 말씀. 이건 뭐냐면 남편이 먼저 가정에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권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남편이 어떻게 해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가정을 이끌 때 세상 방법으로, 뭐 세상 경험으로, 아, 뭐 지식으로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든지 남편이 먼저, 먼저 어떻게 말씀을 늘 읽고 말씀 통해서 하나님 음성도 듣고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이 말씀 위에 정말 바로 서서 이 세상 풍파가 밀려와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우리 가정이 될 수 있을까? 자, 그래서 아내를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러한 남편이 되어야 된다. 그것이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다. 그런 마음. 또 육 절에 보세요. 이십칠 절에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뭐라고요? 이 영광스럽게 하듯이 교회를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하듯이 남편은 자기 아내를 영광스럽게 만들어주라. 영광스럽게. 자, 여러분 아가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그런 말이 나옵니다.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기치를 버린 군대같이 엄위한 여자가 누구인가. 자, 자기 아내를 어떻게 해요? 아침 빛같이 뚜렷한, 달같이 아름다운, 해같이 맑은, 예, 그러한 아내로 만들 수 있는 남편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남편이 사랑해 준다는 거예요. 아내를. 아내를 사랑하면 이 아내의 얼굴이 어떻게 환하게 빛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부부들을 보면은 아내의 얼굴이 늘 어떻게 해요? 아, 죽을 상이에요. 아주 무슨 고민을, 세상 고민을 다 그냥 홀로 그냥 다 지고 가는 것처럼 그렇게 늘 우울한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제 아내를 영광스럽게 만들어줘요. 자, 여러분 잠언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뭐라고 합니까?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다 그랬어요. 백발.
하, 아내가 백발은 그냥 머리가 희다 할지라도요, 그 모습에 뭐예요? 영화, 영광의 면류, 영광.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아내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내의 얼굴에서 정말 해같이 빛나는 영광이 늘 이어여 비치는 그러한 아내가 되도록 남편들은 책임을 가지고 사랑으로 돌봐주라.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자, 남편과 아내의 관계인데요. 오 장 이십구 절로 봅니다. 자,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입니다. 자, 여기 보면 어떻게 하라고요? 예, 교회의 하나됨 같이. 그렇죠? 예, 자, 이 남편과 아내가 어떻게 연합을 해야 된다. 연합해야 된다. 그렇죠? 예, 연합이라는 건 뭡니까? 뭐 몸만 연합되는 게 아니죠. 그렇죠? 예, 마음도 또 정신도 연합이 돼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영적으로 하나 되는 그러한 관계를 이루는 부부가 돼야 된다. 자, 그럴 때 이 부부가 어떻게 해요? 정말 가정을 행복하게 이끌어가는 그러한 부부가 된다. 때로는 불신 남편도 있고 뭐 하여튼 남편이 얼마나 못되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죠? 조용기 목사님 설교에 보니까요, 들어보니까 조용기 목사님이 저 어느 교회에 부흥회를 가셨는데 헌금 시간에 아, 어떤 남자가 헌금 주머니를 이렇게 들고 어, 뭐 이렇게 걷는데 그 조용기 목사님 그걸 보셨대요. 손가락이 다 그냥 몽땅 아주 그냥 잘라졌는데 그냥 몽땅 연필처럼 이렇게 짧게 그런 열 손가락이 딱 그런 사람이 헌금을 걷고 있더래요. 그래서 나중에 그 목사님께, 담임 목사님께 물었대요. 아니 목사님, 아까 그 헌금 걷는 분은 왜 손가락이 그렇게 다 이렇게 몽땅몽땅 그렇게 돼 있습니까? 아, 그랬더니 이제 이 목사님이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저분이 노름을 하셨대요. 노름. 네. 노름을 해가지고 그냥 집안에 있는 돈들을 다 그냥 노름에다가 다 어떻게 그냥 탕진을 하고, 그리고 부인을 막 학대하고 때리고, 왜 돈 안 얻어오느냐, 가서 어떻게 이제 돈 얻어오라고 그냥 막 그냥 부인을 그렇게 그냥 심하게 그냥 막 그냥 얼마나 그냥 학대를 하는지. 그래서 돈을 얻어오고 또 뭐 그거 가지고 노름에 다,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또 자기 뭐예요, 이 형제들 돈까지도 다 그걸 가져다가 노름을 해가지고 다 없어요. 그러니까 형제들이 와서 손을 잘랐대요. 형제들이 노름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그 그런데 이제 예, 나중에 이 남편이 부인을 저 산으로 데리고 가더래요. 그 절벽으로 데려가서 죽인다고. 예. 당신은 막 그래갖고 막 이제 이제 그런 이 산의 절벽 앞에 섰는데 마지막 부인이 그랬대요. 아, 마지막 기도 한번 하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예, 그렇게 그 다음에 당신이 그냥 원대로 하시오. 기도를 하는데요. 하, 우리 남편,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더래요. 남편이 불쌍합니다. 하나님, 우리 남편 영혼 구원해 주시고. 그런데 그냥 흑흑흑 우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우는 소리가. 그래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보니까 남편이요 울고 있더래요. 그 앞에서 울고. 그러면서 부인에게 하는 말이, 난 당신 없으면 못 살아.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꼬꾸라지더래요. 그 다음에 부인을 따라서 새벽 기도도 나오고요, 철야 기도도 나오고요, 교회 일을 누구보다 앞장서서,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 교회에 그냥 충성된 일꾼이 돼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아내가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숱한 세월 그 그냥 남편이 그 노름을 하고 그 자기 잘 때리고 뭐 형제 자매들 돈까지도 다 가져다가 다 잃고 결국엔 부인도 죽이겠다고 저러고, 자, 그러다가 마지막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역사를. 자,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불신 남편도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불신 남편이라 할지라도 복종하라는 거예요. 복종하라. 베드로전서 삼 장에도 마찬가지고 성경의 부부관계에 이런 말씀이 나오는 걸 보면 이 복종이라는 단어는요, 믿는 자 남편에게만 복종하라는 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라 할지라도 복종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남편이 어떻게 해요? 스스로 그걸 통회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여러분 예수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 말씀에 어떻게 하셨어요? 복종하셨어요. 예수님이 뭐 그 세상 사람들 뭐 그 뭐 한마디면 그 세상에 있는 모든 원수들 다 그냥 단칼에 뭐 무찔릴 수 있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세요. 근데 예수님은 끝까지 복종을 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것이 복종이에요. 복종. 그러니까 여러분, 때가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죠? 눈물로 씨를 뿌리면 기쁨으로 거두는 때가 있다. 분명히 하나님 살아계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예, 여러분의 가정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그런 행복이 있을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한 사람도 하나님은 어떻게 외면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보다도 더 우리 가족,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기도하시고요. 정말 기도의 열매를 거두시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